얄라얄라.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쌤과 함께하는 얄라핏티비 체지방분해 서킷 트레이닝 2탄입니다. 자, 오늘 조금 고강도 운동으로 세 가지 운동 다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부터 함께 보시죠. 자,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와 점핑을 활용한 운동입니다. 자, 양발은 기본 스쿼트 스탠드로 두 발 어깨 넓이 정도로 넓혀주시고요. 자, 천천히 스쿼트 자세로 앉으면서 양손을 센터에 한번 드랍해 보실까요? 자, 되도록이면 본인이 서 있는 위치, 그리고 그 위치에 두 발의 위치에 가장 센터되는 부분을 확인하시고 일어나시면서 두 발을 동시에 점핑으로 모으시면 됩니다. 차렷! 다시 점핑으로 사이드로 와이드 스쿼트로 나가면서 drop, jumping, drop, jumping, drop, 차렷, 차렷, 드랍, 사이드 일어나시면 됩니다. 좀 경쾌한 운동이죠? 자, 이것보다 조금 더 경쾌하고 조금 더 재밌는 요소를 원하신다면 추천! 자, 사이드로, side to side로 스위치 해가면서 자세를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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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제가 조금 더 운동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가끔씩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주는데요. 훨씬 운동의 집중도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 자, 점핑 드랍이었고요. 자, 두 번째 운동 가볼까요? 자, 두 번째 운동도 하체와 함께 근력을 키우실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사이드로 넓게 한 발 런지로 들어가시고요. 자, 그리고 반대쪽 다리를 크로스로, 리버스 크로스로 길게 빼시면서 양손 바닥에 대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넓은 스텝으로, 큰 스텝으로 반대쪽으로 가셔서, 자, 이때 상체의 체중이 바깥쪽 둔근에 실리죠. 평상시에는 저희가 거의 센터에 있는 근육들만 쓰기 때문에 내가 운동을 할 때는 조금 더 그 주변 근육들을 많이 포커스를 잡아서 운동을 하시는 게 긴장도를 높이고 그 긴장도가 곧 칼로리 소모로 이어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Side to side. 저는 지금 가운데 센터에 스파인 라인 이용하고 있고요. 두 손은 무릎 앞에 있는 또 바깥쪽 라인 사용해서 터치하면서 계속 센터를 잘 맞추고 있죠. 터치.
자, 하체 운동 진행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같이 co-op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푸시업. 자, 푸시업을 웨이브로 멋있게 두 발 센터에 모아주시고 양손 저희 yala.fit 매트 바깥쪽 라인에 잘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일어나실 때 푸시업 그냥 일어나시는 거 아니고요. 저희 가볍게 코브라 자세로 일어나셔서 힙 빨리 드시고 뒤꿈치 내려놓으시면서 한 발 킥. 자, 이때 어깨 쑥 양 어깨 사이로 머리 집어넣는 거 잊지 마시고 내려오면서 천천히 천천히 허리 먼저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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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대 방향 팔꿈치 조이시고 코브라 자세로 일어나셔서 반대쪽 킥 백 다시 천천히 내려가시고 호흡 마셨다 내쉬면서 후 뒤꿈치 바짝 올려주시고 천천히 내려가시고 반대 방향도 천천히. 자, 푸시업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을 사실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웨이브 푸시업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푸시업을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싶어라고 하시면 푸시업 가슴에 터치하고 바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또 난이도가 더 낮은 여자분들이나 운동의 초보자들을 위해서는 하프 푸시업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기본 자세는, 준비 자세는 모두 함께 바닥에 배를 누운 상태고요. 천천히 일어나셔서 무릎을 대고 어깨를 뒤로 미시면서 한 발 쭉 늘려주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셔서 웨이브로 올라오셔서 어깨를 뒤로 빼서 팔꿈치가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 천천히 쭉 밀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자, 푸시업은 상체 운동 중에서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희가 보통 푸시업은 가슴 운동 혹은 어깨 운동으로만 알고 계시는데 가슴과 어깨와 복부와 허리, 상체를 전부 어우르는 그런 운동이에요. 그래서 내가 푸시업 자체가 쉽지 않은 운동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웨이브, 요가 자세를 첨가해서 운동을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저희가 도달할 수 있겠죠. 자, 체지방분해 서킷 트레이닝 2탄. 자, 근력 강화를 위한 오늘의 체지방 운동 서킷 트레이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각각 모든 동작 1탄과 마찬가지로 5회씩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시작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 하시고, 자, 점핑 드랍부터 나가겠습니다. 자, 5회씩. 자, ready, go!
하나, 둘, 터치 바닥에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한쪽에서 시작해서 반대쪽으로 리버스 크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세 번째 운동 준비. 쉬면 안 됩니다. 발 모으시고 하나, 둘, 체중을 팔꿈치가 아닌 어깨에 걸도록 주의하시고요. 셋, 넷. 자, 라스트. 마지막 다리 쭉 제자리까지 돌아오실 때는 자, 팔로 돌아올게요. 어깨 말아서 일어나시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2탄도 이렇게 저와 함께 성공적으로 끝내셨어요. 자, 3탄은 호흡이 가쁘지 않아도 체지방 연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큰 내 관절을 활용한 모빌리티 서킷 트레이닝이 3탄입니다. 자, 그럼 저희 3탄에서 뵙죠. 얄라얄라 수고하셨습니다.